안녕하세요. 오분안녕입니다. 진짜 오랜만이네요. <laughs> 정말 정말 영상을 찍을 짬도 장소도 시간도 컨디션도 그 아무것도 되지 않았던 이 주였어요. B형 독감에 걸려서 온 가족이 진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. 독감 걸리지 않도록 꼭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아직까지는 손소독이랑 개인 위생이랑 비말 차단이 잘 되어야 어, 사회생활이 가능한 시기인 것 같아요. 아직 코로나도 유행이라고 하니까 음, 독감과 코로나 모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지없이 새벽에 장을 보러 나와서 장 보고 자판기에서 커피 한 잔 뽑아서 마시고 있어요. 오랜만에 자판기 커피 마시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동전 넣고 딱 그 뽑을 때의 느낌. 사실 마트 안에 있는 그 공산품 커피를 사 마실 수도 있는데 입구에 서 있는 자판기 보니까 오늘은 꼭 저거 마셔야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판기 찾아보기도 힘들고 저도 마지막으로 마셔본 게 대학병원 가서 마셔본 것 같아요. 대학병원 로비에 가면은 종류별로 자판기가 있는데 거기서 꼭 얼음이 들어간 아이스 커피를 뽑아 마셨었어요. 어릴 때도 정말 자판기 많이 좋아했었는데 왠지 설탕 커피나 프림 커피 같은 걸 꼭 마셔보고 싶었고 백 원 더 주고 삼백 원짜리 고급 커피를 마셔보는 게 어릴 때 작은 소원이었어요. <laughs> 오랜만에 자판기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기도 하고 어, 빈속에 장 보니까 배도 고프고 <laughs> 힘도 빠지고 생리 이틀 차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자판기 커피를 마셔보았습니다. 요새 제가 책을 좀 열심히 읽고 있는데요. 야나기하라 한야의 리틀라이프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. 그 앞에는 한강 작가의 검은 사슴을 읽었고요. 검은 사슴은 읽는데 가슴이 많이 먹먹하더라고요. 한강 작가는 정말 음, 빛과 어둠, 그 하얀 것과 까만 것 이런 걸 많이 주시하시는 작가인 것 같아요. 그 필연적으로 그렇게 음지와 양지를 들여다보는 눈을 가지신 분이라서 아마 그 어둠 속에 있는 마음 아픈 사람들, 힘들게 지내는 사람들, 상처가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어쩔 수 없이 쓰시게 되시는 것 같기도 해요. 검은 사슴인데 진짜 마음이 먹먹하고 정말 좋았어요. 어, 어릴 때 혼자 강원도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검은 사슴을 읽고 나니까 다시 강원도 여행 가보고 싶더라고요. 저도 그때 어디더라? 황지연못 있는 그 지역이 어디였지? 하여튼 탄광 노동조합 사무소도 있고 마지막 연탄 공장 이런 거가 있는 지역도 방문을 해서 음, 좀 많은 생각을 했던 여행을 한 적이 있는데 강원도는 정말 산세가 무서울 정도로 아름답고 너무 조용해서 좀 서글프기도 하고 그런 곳이었거든요. 그래서 책을 읽는데 꼭 다시 한번 가보고 싶어지더라고요. 야나기하라 한야 책은 그 네 명의 미국에 살고 있는 네 명의 젊은 남자들에 대한 얘기인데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 그런 개인적인 서사를 하나, 하나씩 짚어가면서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거든요. 근데 너무 처절해요. <laughs> 아직 일 권 반 정도밖에 안 읽긴 했는데 너무 처절하고 이것도 마음이 아파요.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겠는데 읽는 내내 정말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. 특히 주드라는 캐릭터가 나오는데 주드라는 캐릭터의 그런 어릴 적인 이야기가, 어릴 적 이야기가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그 한 사람이 갖고 있는 복잡한 내면을 되게 보는 내가 뭔가 창피하고 부끄러워질 정도로 잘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아주 즐겁게 읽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. 아, 이제 너무 배가 고파서 <laughs> 음, 차 정리를 하고 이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황금 연휴, 연속적인 연휴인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좀 아쉽네요. 전 비 오는 날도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강아지랑 산책하고 조금 멀리 나가서 맑은 하늘 보고 그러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오늘은 둘 다 비옷 입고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모두 빗길 조심하시고요. 다음에는 좀 짧은 간격으로 인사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요. 연휴에도 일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건강 상하지 않게 식사 잘 챙기시면서 업무에 임하시길 바랍니다. 매일 화이팅! 안녕!